아멘. 데살로니가 후서 3장 6절에서 18절까지 교독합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의하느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같이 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또 새벽을 깨우는 송한 너는 참 대견하다, 대견하다. 엄지척 변함없이 새벽 제단을 지키는 집사님 참 훌륭하십니다. 참 훌륭하십니다. 훌륭하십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까지 데살로니가 후서를 보고 내일 아침부터는 다니엘서를 공부하겠습니다. 다니엘서 혹 기회 되면 한번 좀 읽어보시고, 또 성경 필사를 우리가 매일 한 글에 있어서 은혜와 평강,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완성이 평강이라. 이 샬롬, 모든 것이 주의 은혜 가운데 부족함 없이 풍성하게 채워지는 이런 형편을 평강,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늘 여기 보십시오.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신다. 자, 때마다 일마다 평강을 우리가 받고 또 누리고 또 살기 위해서는 첫째, 6절에 보십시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첫째, 떠나라. 때마다 일마다 평강을 얻기 위해서는 떠나야 할 것을 떠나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에 사실은 세상의 것을 떠나는 것, 이것이 믿음 생활의 첫 걸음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은 우리가 어디를 달려가려고 할 때 우리 몸이 그 어디에 꽉 묶여 있으면 아무리 기를 써도 앞으로 나갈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오늘 떠나라. 특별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 받은 전통대로, 믿음의 전통대로, 말씀의 교훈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자, 이 말씀을요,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4절을 우리 한번 보십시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4절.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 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이렇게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4절에는 왠지 그래도 좀 사랑도 있고 기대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부드럽잖아요. 게으른 자들은 권계하고 마음이 약한 자들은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는 붙들어주고 모든 사람에 대해서 오래 참으라 그랬는데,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 3장 6절에 보면은 떠나라. 더 이상 상종하지 말고 교제하지 말라. 왜 이렇게 바울의 교훈이 달라졌는가? 공자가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는데 한 번은 길거리에서 웬 남자가 등을 돌리고 소변을 보고 있더래. 그래서 점잖게 타일렀대요. 어디 화장실을 이용해야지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그래. 근데 또 한참 가다 보니까 아니 웬 사람이 사거리 대로변에서 뒤로 돌아서지도 않고 사람들 다 보게 아주 소변을 보고 있대. 그런데 공자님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더래. 그러니까 제자들이 의아해 가지고, 아니 아까는 뭐라고 하더니 이번에는 왜 아무 말씀 안 하십니까? 그러니까 이 공자님이 제자들에게 말을 해서 들을 사람에게는 말을 하지만 듣지 않을 사람에게는 말하지 않는 법이란다.
자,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지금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쓸 때만 해도 바울이 그래도 기대가 있고 또 권면할 만하고 또 여러 가지에 대해서 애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기 데살로니가 후서를 다시 편지를 쓸 때는 교회가 너무 어려워졌어요. 어려워졌다는 얘기는 이단들이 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잘못된 사상에 확 물들어 가지고 도대체 복음으로 살려고 노력하지 않고 교회가 말 그대로 쑥대밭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는 그런 사람들과 아예 교제도 상종도 하지 말고 떠나라, 떠나라. 오늘 이 말씀입니다. 게으르게 행하고 전통대로 말씀의 교훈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떠나라. 참 우리가 이 단호한 이 바울의 가르침. 두 번째로 그러면은 때마다 일마다 평강을 얻기 위해서 떠나야 된다면 두 번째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뭐냐? 7절에 보십시오. 7절. 우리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다. 또 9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두 번째, 본받으라, 본받. 떠나야 할 사람들, 떠나야 할 자리, 떠나야 할 시간은 떠남과 동시에 배워야 할 사람, 우리가 꼭 필요한 사람들은 본받아야 해. 근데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본을 받을 뿐만 아니라 또 뭐가 돼야 돼요? 본이 돼야 되는 것. 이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내가 본을 받는 거예요. 그러나 또 본이 또 돼야 돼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명의 십자가, 동역의 십자가, 여기까지 우리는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예수를 잘 믿는데 나 혼자만 잘 믿으면 되지, 이것은 성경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성경의 가르침은 우리가 본을 받았으면 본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자, 조금 더 보십시오. 왜 이런 말씀을 하는가 하면은 8절에 보십시오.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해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우리 생활비를 달라고 하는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그 말입니다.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라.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당시에 선교사들은 자기들의 생활비를 조달받을 수 있는 방법이 네 가지였어요. 하나는 파송하는 교회, 파송하는 교회에서. 또 한 가지는 현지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를 믿었는데 그 가운데서 좀 넉넉한 성도들이 있으면 그 가정을 도움을 받으면서 복음을 전해요. 그래서 바울이 그런 말씀을 하잖아요. 복음을 전하다가 처음에 간 집보다 나중에 지내다 보니까 더 좋은 음식을 주는 집이 있다고 옮겨가지 말라. 그냥 그 집에서 끝까지. 왜냐하면 그로 인하여서 지금까지 했던 사람이 어때요? 다른 더 잘해준다고 가면은 마음에 시험이 든다고 말이에요. 또 한 가지, 우리는 복음을 전하러 가지 좋은 음식을 먹으러 간 것이 아니다. 그래서 처음에 복음을 시작했으면 그 동네를 떠날 때까지 그 자리, 그 집에서. 자, 어쨌든 보십시오. 파송하는 교회에서 혹은 그 지역의 성도들을 통하여. 세 번째는 이 두 가지가 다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얻어. 우리로 말하면 여기저기 거지, 거린처럼. 그래서 거지 선교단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있으면은 먹고, 누가 주면 먹고, 주지 않으면 굶고, 이렇게 복음을 선교를 전하는 방법, 이것이 있었고, 세 번째로는 자비량 선교. 우리 바울 사도가 텐트를 만들었잖아요. 이 텐트를, 천막을 만들어서 거기서 얻은 소득으로 생활을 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이 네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8절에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이 얘기가 왜 나오는가 하면은 10절을 좀 보면은 도움이 더 돼요. 10절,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라 하였다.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라. 우리 창세기 3장 19절을 한번 찾아보십시다. 창세기 3장 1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는, 우리가 수고해서 먹는 것이 사실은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물론 이것에 대해서 이 창세기 3장 19절을 잘못 해석하는 분들이 있어요. 선악과를 따먹은 죄의 대가로 땀을 흘려야 먹는 것이 아니냐. 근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면서까지라도 땀을 흘려 일하게 했어요. 사실은 아담이 모든 동식물의 이름을 짓는 것, 여러분 저보고 요즘에는 그러지 않아서 이거 섭섭하기도 하고 좋기도 해요. 애기들 이름 지어달라는 얘기가 잘 없어요. 근데 여러분, 아이들 어쩌다 한 명씩 1년에 한 서너 명 이름 짓기도 쉽지 않은데 온 동식물을 다 아담이 이름을 불렀어요. 그것에 그냥 떠오르기도, 물론 탁월한 죄를 짓기 전에 지혜도 있었겠지만 하나님이 은혜도 주셨겠지만 그 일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우리가 땀 흘려 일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가 아니라 축복의 열매다. 열매. 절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아무 일하지 않고 먹는 사람이 복입니까? 아닙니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 오늘 그래서 다시 데살로니가후서 3장 여기 와 보십시오. 10절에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이 말씀은 당시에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단의 잘못된 사상으로 인하여서 곧 예수님이 다시 재림한다. 예수님이 재림하면 우리가 더 이상 이 땅의 것이 필요가 없다. 그래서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 그냥 무의도식하는 사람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또 열심히 일해서 소득을 얻는 사람들을 집을 찾아다니면서 혹은 먹을 것을 쌓은 있으면은 왜 금방 예수님 오는데 너만 먹냐? 같이 먹어야지. 뭐 이런 사상들이 여러분. 이게 참 오늘날에도 저희가 늘 얘기하잖아요. 달란트 비유에서 5달란트가 10이 되고 2달란트가 4이 되고 1달란트는 하나가 돼가지고 똑같이 5씩 나누는 것은 아니에요. 이것은 공산주의지 공평이 아니에요. 공평은 수고한 대가대로. 잘 기억해. 물론 이 잘못된 사회 악 구조 때문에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정당한 대가를 받지 못하는 이런 구조는 우리가 변화를 시켜야 되지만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성실하게 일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복이다. 복. 그래서 여러분, 직분이 축복의 통로라는 사실을 가슴에 깊이 새겨야 합니다. 새겨야. 열심히 열심히. 여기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란 말은 바로 당시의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 잘못된 사상 교리가 꽉 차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서요, 아까 우리가 첫 번째 이 떠나라 할 때에 사람들과의 잘못된 사람들과의 관계, 교제의 자리에서 떠나야 되지만 우리의 잘못된 생각에서도 떠나야 돼요. 잘못된 생활 습관에서도 떠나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본받아야 됩니다. 참 여러분, 우리가 의식적으로 생각을 또 하고 또 하고 떠남과 본받는 것은 하나인데요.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점점 나이가 들어가요. 점점. 우리 이주임 권사님이야 아직 나이 의식이 없겠지만 나이가 50대 후반 60대 되면은 나이를 들어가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어요. 나이가 들어가면 기운이 빠지죠. 또 여러 가지 할 일들에 대해서 자꾸 소극적이 되지요. 또 누구 말처럼 뭐 가진 것은 없지요. 미래에 대해서 불안하지요. 우리가 하나도 기쁠 것이 없어요. 힘이 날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우리는 우울하게 살아야 되는가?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지금까지도 나의 능력, 나의 실력, 나의 노력, 땀의 수고의 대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은혜도 우리가 충성을 다하고 주어진 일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우리의 생활에 열심히 하면 때에 하나님의 은혜도 우리 주님의 사랑도 같이 임한다는 사실. 그러니까 보십시오. 나는 가진 것이 없고 나는 나이가 들어가서 약하고 나는 점점 보잘것없지만 우리가 떠나야 할 것이 뭐예요? 부정적인 생각, 잘못된 사상, 그릇된 교리, 여기에서 우리 그래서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 여기 보십시오. 15절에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그러니까 잘못된 교리의 사상에 빠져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판단하고 정죄하고 떠나고 멀리만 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형제같이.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의 바른 정신이에요. Not yet already. 갑자기 영어를 써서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이 마음을 갖고 사는 거예요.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그러나 not yet, 아직 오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합니다. 그러나 완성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지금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내가 약한 것 분명해요. 내가 힘없는 것, 점점 나이 들어가는 것. 그래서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은 소망이 없어요. 우울증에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기 때문에 예수님은 때마다 일마다 평강을 주시는 분이셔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요. 현실은 절망적이고 현실은 우울하고 현실은 낙심할 수밖에 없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무한한 사랑으로 변함없는 은혜로 한없는 능력으로 돌보시기 때문에 현실은 낙심하지만 그러나 또 주님을 붙잡고 새 힘을 얻고 매일매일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바른 삶의 자세다. 자세. 현실이 말할 수 없이 어렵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소망이 샘솟듯 솟아오르는 것, 이것이 참 예수의 사람의 모습이다. 우리는 절대 기억해야 돼. 직장이, 사업이, 사람과의 관계가, 내 몸이 약하지만 이것 때문에 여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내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 나의 형편과 처지를 잘 아시는 주님, 나의 길을 인도하시는 주님, 그래서 주님 그 손 잡고 가는 겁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우리 창조교회를 시작하고 이 자리에서 처음에 참 춥고 또 외롭고 힘들 때 정말 수천 아니 수만 번 불렀던 찬양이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여러분, 우리 인생이 사실은 이런 인생입니다. 현실이, 내 자신이, 주변의 환경을 뭘 보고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이 계셔요. 주님. 끊임없이. 그래서 주님 한 분밖에는 하는 사람, 주님 한 분으로 나는 만족하고 끊임없이 현실과 함께 우리는 이 두 마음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여기 오늘 다시 이 본받으라 말씀 가운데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몰라. 곧 오실지라도 나는 지금. 그래서 그 우리가 잘 아는 철학자 알잖아요. 스피노자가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올지라도 나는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사실은 이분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이에요. 이게 진짜 예수를 믿는 사람. 내일 내 인생이 끝나더라도 나는 오늘 감사하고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하루를 살아도 천년을 살 것처럼, 천년을 살아도 하루를 사는 것처럼, 우리가 주의 일을 하는 것도 사람과의 관계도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진짜 예수의 사랑. 진짜. 그래서요, 사랑하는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8절에도 보면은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폐를.
우리가 복음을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오히려 더 잘 섬기는 것. 세 번째, 때마다 일마다 평강을 얻기 위해서는 떠나야 할 것을 떠나고 우리가 본받을 것은 본받고 본이 돼야 될 것은 본이 되고, 세 번째로는 낙심하지 말라. 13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선, 여기서 말하는 선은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을 행하다가 그 말이에요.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성경이 말하는 의, 선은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것이거든요. 복음을 전하다가 안 믿는다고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낙심하지 말라. 낙심, 낙심, 낙심하지 말라. 그래서 우리는 잘 보십시오. 14절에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엉뚱한 소리를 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부끄럽게 하라. 그렇지만 동시에 원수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그로 하여금 깨닫고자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이지 원수처럼 이렇게 멀리하고 외면하고 저주하고 하는 것은 절대 아니다. 절대. 평강의 16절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평강을 주시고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그리고 17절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요즘 우리로 말하면은 사인, 사인. 이번에도 우리 서약서를 쓰십시오 직분자들한테 그랬더니 어떤 분이 컴퓨터 타이핑을 해서 끝까지 해서 제가 웃으면서 밑에다가 사인은 하셔야 됩니다. 사인. 바울이 내가 친필로 우리에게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낙심하지 않는 사람들의 이 표시, 예수의 흔적을 바울은 나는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 이런 고백을 하거든요. 오늘 우리의 삶의 발자취에, 우리의 인생의 걸음걸음에 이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의 인생의 표시 뭐예요? 때마다 일마다 평강. 떠날 것은 떠나고 본이 될 것은 본이 되는데 낙심하지 않는 것이 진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표시, 사인은 낙심하지 않는 것이에요. 낙심. 아무리 힘들어도. 참 그래서요, 이 사도행전의 역사를 쭉 보면 이 데살로니가를 지나서 나중에 이 베레아에 가거든요. 베레아 사람들은 더 신사적이야. 복음을 잘 받아들여. 우리 인생도요 보면은 참 힘든 사람들을 만나기도 하지만 귀한 마음의 힘이 되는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좋은 일도 있는가 하면 힘든 일들을 통하여서, 그래서요, 첫째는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고, 둘째는 우리를 겸손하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 우리로 이런저런 일들을 겪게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참 아픔이 많고 문제가 많고 교회를 개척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교회를 향한 바울의 이 애정이 끝까지 묻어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통하여서 교훈, 문제 많은 사람도 끝까지 우리는 사랑한다. 문제가 있어도 우리는 끝까지 낙심하지 않는다. 끝까지. 그래서 본이 되고 본이 받는, 본을 받는 저와 여러분 꼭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때마다 일마다 평강을 주신 아버지, 우리로 하여금 잘못된 교훈을 떠나라. 우리로 하여금 바른 것은 본받으라. 그리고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한없이 약합니다. 점점 점점 우리의 몸의 기운은 빠져나가고 시대는 어렵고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함께하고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능력의 하나님, 우리가 힘든 순간순간에 더욱 주님을 붙잡고 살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믿음의 눈으로 현실을 바라보고 절망하지만 다시 소망을 바라보고 힘을 얻는 주의 놀라운 그 사랑으로 오늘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직장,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특별히 우리의 하나님의 이 성전에서의 삶이 현실과 하나님의 나라를 동시에 볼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고3 수험생들 돌보시고 아버지, 이 시간에도 오늘 또 언제나 주의 전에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으리라 눈물로 병상에서 영상을 시청하는 우리 성도들을 은혜 가운데 돌보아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믿음으로 세워주시고 우리 성도들 오늘 하루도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오.